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아직 연휴가 다 끝나진 않았지만 저희도 양쪽 부모님 잘 뵙고 그러고 왔습니다. 보통 한 2시간이면 가는 거리인데 5시간 막 이렇게 걸리더라고요. 네. 아마 더 멀리 다녀오신 분들도 계실 텐데 아무튼 안전하게 잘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에 이렇게 명절을 지나면서 참 여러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관심사가 뭐냐면 지금 우리의 관심사가 크게는 두 가지인 것 같아요. 뭐냐면은 일단은 지금 우리나라의 이러한 그 어지러운 상황, 그 상황에 대한 관심이 일단은 있고, 또 하나는 우리의 이 믿음, 우리의 신앙의 이 모든 삶의 여정에 대한 것들의 그 관심이 아마 집중되어 있을 텐데, 그 두 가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들을 듣게 되었어요. 특별히 두 가지의 그 어떤 에피소드가 있는데, 하나는 어제죠, 어제. 어제 이제 아침에 이제 저하고 장모님하고 아내하고 우리 막내하고 같이 목욕탕을 갔다 왔어요. 목욕탕을 <laughs> 아침에 갔다 왔는데 여자분들은 목욕탕 가면 좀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가가지고 이제 남자 혼자 가가지고 저는 아무리 버티고 버텨도 1시간을 못 넘기겠는데 <laughs> 그래서 1시간 만에 나왔습니다. 근데 그 여자분들은 2시간을 꽉 채워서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1시간에 그 공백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같이 장모님 차를 타고 이제 갔으니까 제가 그럴 줄 알고 장모님께 키를 받아놨죠. 그래서 장모님 그 차에 이렇게 제가 들어가서 이제 앉아 있는데 이제 뭐 다른 건 없고 이제 라디오가 계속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장모님이 또 장로님이시니까 기독교 방송을 이렇게 들으시는데 극동 방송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이렇게 라디오가 틀어진 상태에서 차에 이렇게 의자를 뒤로 젖히고 이렇게 누워서 쉬고 있는데 들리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목사님의, 누군지 모르겠어요. 어떤 목사님의 설교가 계속 나오는데 되게 기분이 좀 뭐랄까요, 거북한 거예요. 왜냐하면 말씀을 이렇게 전하시고 또 그 말씀에 대한 피드백으로 아멘 아멘 하는 소리들이 막 들리잖아요. 근데 그 전하시는 메시지가 정말 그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대로의 순수 복음이냐, 정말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기준이 뭐냐면 과연 그러하냐의 신앙이잖아요. 그러니까 베레아교회 성도들처럼 그냥 우리 귀에 좋게 들렸다고 해서 아멘 하는 게 아니라 귀에 아무리 좋게 들려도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러하냐? 어디에 그러하냐? 하나님의 말씀에 그러하냐? 다 가지고 계시죠? 이 기준 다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그 기준이 점점 선명해지면 선명해질수록 저도 아직은 덜 선명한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제가 뭐 다 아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선명해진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하시는 말씀마다 걸리는 거예요. 저게 아닌데, 저게 복음 아닌데, 저걸 저렇게 말하면 안 되는데, 근데 더 안타까운 건 뭐냐면 그렇게 말하는 분이야 몰라서 그렇게 말할 수 있다고 치지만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얼마만큼 모였는지 모르겠지만 아멘 아멘 하는 거예요. 너무 그 마음이 아픈 거죠. 그렇게 해서 그냥 그 설교 한 편이 지나갔어요. 그리고 그 다음 이제 광고가 쭉 나온 다음에 또 하나의 방송에 나오는데, 또 그 방송에서는 어떤 목사님이 딱 나와가지고 패널 한 두세 명이 나와가지고 어떤 토크쇼처럼 이렇게 하는 내용이었어요. 그러면서 그 어떤 목사님이 패널로 나오셔가지고 신앙에 대한 여러 가지 쭉 말씀들을 해주시는데 예레미야 말씀 가지고 말씀을 쭉 하시더라고요. 하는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그거 아닌데, 이 말씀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는데, 하나님은 그런 분 아닌데. 왜냐하면 그분도 물론 하나님을 안다고 얘기하겠지만 저도 알잖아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면 뭐 여기저기 뭐 보이는 그런 분이 아니고 우리가 길 가다가 만난 어떤 분이 아니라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계시되어진 한 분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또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그러하다라고 증언해 주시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교제와 사귐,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의 신앙이 있단 말이죠. 그분의 말씀을 붙잡고 걸어가는 나의 인생의 발걸음이 있기 때문에 너무나 선명하다라고 생각하는데 이 부딪히는 거예요, 자꾸만. 근데 거기에도 마찬가지로 옆에 있는 그 진행하시는 분들이나 패널들이 아, 맞다고 맞다고 그렇다고 정말 이게 정말 중요한 거라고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생각해 보게 된 내용들이 있어요. 기독교 신앙이란 대체 뭘까? 그러니까 제가 그 라디오를 이렇게 들으면서 저 혼자 딴 나라 사람인 것 같더라고요. 그 라디오 속에서 어떤 현장이 펼쳐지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멘 아멘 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그 얘기들에 그렇게 반응하는 사람들이 있을 때 저 혼자만 거기에서 아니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은 거예요. 그러면 둘 중에 하나잖아요. 저 혼자 틀리고 말든지 차라리 그러면 좋겠어요. 그냥 나 혼자 아, 내가 그동안에 잘못 생각했네. 아, 내가 고쳐야 되겠다. 나 하나 고치면 평화로워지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내가 맞고 만약에 저들이 다 틀렸다 그러면 이거는 문제가 심각해지는 거잖아요. 제가 제일 많이 듣는 비난, 어떤 공격 이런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주로 그런 거예요. 너만 옳으냐?
야, 너만 잘났냐? 이런 얘기 저 되게 많이 듣거든요. 그래서 한때는 제가 그 말에 너무 흔들렸어요. 저만 옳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제가 이단 교주도 아니고 또 나만 옳다 그러는 건 뭔가 이상한 것 같으니까. 사람이 다 그렇습니다. 내가 어떤 것을 옳다라고 말하면 그것을 다 입증받고 인정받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나 혼자 그렇게 얘기하면 되게 두렵잖아요. 근데 그 과정들을 쭉 겪어오면서 저는 우리가 진리를 따라 걸어가는 우리의 삶은 오히려 그런 증거들이 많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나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 거야, 그렇게 생각하세요? 나 하나님 말씀대로 정말 순종할 거야. 나 지금 이 시대 가운데 내가 세상의 풍조와 유행에 내가 따라가지 않고 사람의 말들에 일희일비하는 게 아니라 나 정말 주님 말씀대로만 살 거야. 그런 결단이 있으세요? 그렇다면 그런 비방을 각오하셔야 돼요. 야, 너만 옳으냐? 야, 너만 예수 믿냐? 너만 잘났냐? 특히 명절 때 많은 친척이나 어른들을 만나잖아요. 그럴 때 그런 얘기 들을 각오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번에 그 목욕탕에서 <laughs> 기다리면서 라디오 방송을 들으면서 새삼스럽게 이미 알고 있던 내용이긴 했지만 새삼스럽게 더 그 뭐랄까요, 간격, 격차, 현타가 온다 그러죠. 그게 느껴지는 거예요. 또 하나는 뭐가 있냐면 제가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대학교 2학년 때까지, 제가 대학교 2학년 때 그 다니던 학교를 중퇴했거든요. 그때까지 제가 살던 곳이 전라북도 익산이에요. 전라북도 익산 어떤 데인지 아시죠? <laughs> 살면서 그렇게 살아왔는데 거기에 제일 큰 교회가 하나 있어요. 감리교회 하나가 있는데 그 교회 얘기를 듣게 된 거예요. 그 교회에 어떤 젊은 목사님이 이제 담임 목사로 가게 되셨나 봐요. 근데 요즘에 감리교단 내에서 그 전북 익산에 있는 그 교회의 목사님이 굉장히 어떤 부분에서 핫 이슈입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교세가 그 감리교단 안에는 여러 연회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호남 선교 연회라고 있어요. 그 호남 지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전라남북도 전체에서 감리교회 중에서는 제일 큰 교회가 거기 있거든요. 근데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이에요. 또 유학파래요. 해외 유학파고 그러니까 또 그 교회에서 감리교단의 여러 막 감독님들 이런 분들이 많이 배출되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그 교회가 되게 유명한 교회이기도 한데 근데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이 굉장히 지금 이슈가 많은 게 뭐냐면 그런 얘기를 강단에서 한다 그래요. 신본주의의 반대말은 뭐예요? 다 아시죠? 너무나 당연하게 신본주의의 반대말은 다은아 뭐야? 인본주의지. 너도 알지? 인본주의잖아요. 그런데 그분은 설교 중에 그렇게 얘기한대요. 신본주의의 반대말은 자본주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본주의를 무너뜨리는 공산주의야말로 신본주의입니다. 말이 돼요, 안 돼요? 말이 안 되죠. 그 이와 관련된 여러 많은 얘기들이 사실은 있는데 그 얘기를 다 하자면 이 시간에 그분 비판하다가 설교가 끝날 것 같아요. 그러면 안 되니까. 어쨌든 그와 관련된 하여튼 괴상한 얘기들을 막 하는데 제가 생각하는 건 그분은 그럴 수 있다 이거예요. 뭐 정신 나간 사람들 뭐 어쩌다가 한두 명 있을 수 있잖아요. 그분은 그렇다 치고, 근데 그 교회가 1,500명, 2,000명 정도 모이는 교회란 말이에요. 그러면 정상적인 정말 기록된 말씀에 아멘하고 한 분 하나님을 내가 믿는다고 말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위하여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죽으셨다, 부활하셨다, 또한 그분 다시 오신다, 이거 믿는다 그러잖아요. 믿는다는 사람들이 1,500명, 2,000명 모여 있으면 그거 가만 내버려 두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잖아요. 아, 이건 너무 상식 아니에요? 너무 어려워요, 이게. 신본주의의 반대말은 자본주의고 자본주의를 무너뜨리는 공산주의야말로 신본주의다. 아니, 이게 대체 무슨 얘기냐 말이에요. 이거는 안 믿는 사람한테 가서 얘기해도 야, 그 사람 누구냐, 미친 거 아니냐? 아마 그럴 거예요. 그런데 제가 더 기가 막히고 비참한 건 뭐냐면 그냥 그분이 여전히 그 교회의 담임으로 굳건하게 자리를 지키고 있다는 거예요. 오히려 뭐라고 비유하냐면 전체를 다 봐라. 그분의 말은 그런 뜻이 아니다. 그분은 오히려 장로님들이 성도님들이 비호한다는 거예요. 아니, 전체를 다 들어보고 할 게 뭐가 있습니까? 이미 그 말 한 문장에 그분의 정체성과 사상이 다 드러나 있는데, 아니 무슨 얘기를 어떻게 했을지도 짐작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분이 뭐 구원론, 성령론 이런 부분에도 지금 문제가 많다고 하는데 제가 지금 더 가슴 아픈 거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 한 사람이야 그럴 수 있다 치지만 대체 그 교회는 뭐냐 이거. 그 교회에 있는 1,500명, 2,000명의 교인들은 대체 뭐냐 이거죠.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우리가 정말 자다가도 깰 때인 줄을 믿습니다. 정말 깨어나셔야 되고요. 지금 여러분, 우리 교회 이렇게 같이 예배드리는 분들 한 분 한 분을 제가 뵐 때 너무 감사하다고 생각하면서도 제가 그 개인적으로 되게 깜짝 놀라는 건 뭐냐면, 아, 이분들은 대체 어디서 나타나신 분들일까? 왜냐하면 다 아멘 아멘 하잖아요.
다 거기에 박수치고 그게 옳다라고 말하고 그런 분이 깨어있는 분이라고 얘기하는 그게 지금 기독교의 주류 문화거든요. 근데 여러분 대체 어디 계시다가 오신 분들이세요? 그러니까 이게 일단 신기하고, 또 하나는 그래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을 생각해 볼 때 되게 마음이 아픈 거예요. 대체 그동안에 어떤 삶을 살아오셨을까? 어떤 신앙생활을 해오신 걸까? 너무나 마음이 아픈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이 시대적인 위기 가운데 또 그런 상황이 또 만나게 된 거죠. 그런 상황 가운데 깨어나게 하셔서 이런 지금 현재의 한국교회의 이 비참한 상황들을 보고도 못 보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보게 하시고 깨어나게 하신 것에 대해서 감사할 줄 아는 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행여나 우리의 마음이 그래요. 우리가 지금은 이렇게 갔다 하더라도 주위에 아무도 없는 것 같다 그러면 되게 두렵거든요. 두려워하지 마시고 끝까지 이 걸음을 굳세게 걸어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신앙이란 무엇일까요? 예수 믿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예수 믿으세요? 정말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그냥 믿습니다 하면은 죽을 때 기다리고 있다가 죽으면 좋은 데 가는 거예요? 요즘에 이상하게 그 드라마나 영화 같은 데에서 사후세계를 다루는 또 천국을 다루는 그런 컨텐츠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보면 공통점이 뭡니까? 다 파라다이스를 그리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곳에 지금 이 땅에서의 모든 그 기억을 다 가지고 가서 그 이 땅에서 아팠던, 자기의 가슴 아팠던, 자기의 여러 가지 억울했던 그 모든 감정들을 다 보상받는 곳으로 이렇게 그려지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게 다 개개인의 개인적인 케이스들에 국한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드라마가 쭉 만들어지는 걸 볼 수 있는데, 그걸 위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고 매주 모여서 예배드리고 그거 하려고 예수 믿는다고 하고 그러는 것입니까? 그게 아니라는 것이죠. 저는 이렇게 정리하고 싶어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저는 예전에 그렇게 생각했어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거. 뭐가 예수님을 잘 믿는다는 것이냐? 저는 그냥 간단하게 얘기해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거지, 그렇게 생각했어요. 맞는 말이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해야 돼요. 그래요. 맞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예수님을 잘 믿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건 그러면 또 뭐죠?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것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강아지, 우리 집에 강아지가 있다. 그럼 강아지를 막 이뻐합니다. 강아지를 사랑해요. 그것도 사랑이잖아요. 그 사랑을 그대로 가지고 예수님께 가져가면 그것도 예수님 사랑으로 그렇게 쓸 수 있는 건가요? 어떤 분들은 강아지 사랑하듯이 예수님 사랑하는 분이 있더라고요.
내 아이 정말 사랑하죠? 그죠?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죠? 그 사랑하는 아이, 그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가면 그 마음 가지고 예수님 사랑할 수 있는 겁니까? 그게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예전에 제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했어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은 감정이야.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정말 추구했던 게 뭐냐면, 와, 오늘 예배 시간에 나 눈물 났으면 좋겠어. 그게 저의 최우선 가치였어요. 왜? 내가 주님을 사랑하니까. 정말 간절한 진짜 진실한 사랑의 가장 정직한 표현은 눈물인 거예요, 제 생각에. 그러니까 나 오늘 정말 눈물 흘릴 거야. 나 찬양 부르다가 찬양 듣다가 나 눈물 났으면 좋겠어. 그래서 제일 은혜 받았다라는 설교가 뭐냐면, 내가 오늘 설교를 듣다가 눈물 났잖아요. 와, 그럼 이거 인생 설교다. 나 눈물 났어 오늘. 나 오늘 은혜 받았어. 그런데 정작 은혜 받았다라고 하면서 제 삶에는 변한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눈물 났으니까 은혜 받았다고 생각하는 거죠. 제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으니까 제가 오랫동안 다음 세대 사역, 특히 청소년 사역, 청년 사역을 하면서 제 사역의 포커스가 뭐였는지 아세요? 그 아이들 눈에서 눈물 빼는 거였어요. 모든 스킬을 다 긁어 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목적이 뭐예요? 나 오늘 쟤네들 눈에서 눈물 뺀다 내가. 그러면 성공. 그래서 오늘 만약에 10명이 울었다. 그럼 10명만큼 성공한 거예요. 만약에 그 예배에서 20명이 울었다. 그럼 20명만큼 내가 성공한 거예요. 뭐가요? 그게 뭔지 몰라요. 어쨌든 성공한 거예요. 은혜 받은 거예요. 저는 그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진심으로 기도하는 거. 10시간, 10시간 기도한다, 여러분. 그게 쉬워요, 어려워요? 그래서 예전에 저 어릴 때만 해도 사실 그게 되게 오래전 일 같진 않은데 생각해보니까 벌써 30년 전 일이더라고요. 근데 30년 전만 해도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소나무 뽑았어요, 진짜로. 그때는 은혜 받으러 간다 그러면 산으로 가는 거예요. 산에 뭐가 있습니까? 기도원이 있잖아요. 중학생들이 가가지고 소나무 하나씩 붙잡고 은혜 받는다의 기준이 뭐냐면 소나무 그 뿌리가 얼마만큼 들썩였냐, <laughs> 뽑았냐 안 뽑았냐, 이거 가지고 또 그 기도원 집회에 귀신 들린 사람, 미친 사람이 몇 명 왔었냐, 아, 나 몇 명 봤다. 이게 되게 막 무용담이 되고 막 그러는 거예요. 제 중학교 때 제 최고의 신앙의 관심사는 방언 받는 거예요. 방언 받았다 그러면 통변 은사 받는다. 뭘 막 보고 싶고 막. 그때 제가 어릴 때 아주 우리나라의 핫 이슈였던 쌍둥이 두 형제가 있었어요. 그 형제가 막 방언 몇 개 받고 막 통변 몇 개 국어를 하고 막 지옥 보고 왔고 천국 보고 왔고 이래가지고 간증 집회 다니던 그런 제 또래였던 걸로 기억해요. 그 쌍둥이 형제가 있었는데 지금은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롤모델인 거예요. 나도 저들처럼 되고 싶다. 또 부모님들도 그랬어요. 너 이렇게 예수 믿어야 되는 거야. 너도 이랬으면 좋겠다. 근데 쭉 그런 시간들을 지나고 와서 이렇게 나중에 37, 8 돼가지고 나서야 깨달은 거예요. 심지어 목사 안수 받고 나서야 깨달았어요. 신학을 그렇게 공부하면서도 교회에서 사역한다고 아이들 말씀 가르친다고 그렇게 날뛸 때도 몰랐던 거. 그게 뭐냐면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거예요. 이 경외라는 단어를 들었으면서도 제가 한 번도 그 경외의 삶을 살아내지는 못했었던 거죠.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는 방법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그냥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경외라고 하는 것은 원어가 뭐냐면 야레라고 합니다. 야레. 야레가 뭐냐면 하나님의 그 전능하신 능력의 팔로 내 머리를 누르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 머리를 누르시는 분이십니다. 너 고개 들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내 머리를 숙일 줄 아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게 지혜로운 거예요. 이 사람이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알아보고 하나님 앞에 머리를 숙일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이것을 우리 자녀들에게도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내가 그 삶에 우리 자녀들에게 롤 모델이 되어주고 나의 삶으로 우리 자녀들에게 그 삶을 가르치는 거죠. 야, 잘 봐. 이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라고요? 하나님 앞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창조주로 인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내 삶이 머리를 숙이는 거예요. 이거는 말로 눈물로 됩니까? 아니에요. 내 삶 전체로 하는 거예요. 나의 모든 선택, 나의 모든 결정, 내 인생 전반에 걸쳐서 하나님께서 다 관여하시는 거예요. 다 간섭하시는 겁니다. 이거를 내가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삶을 내 자녀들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계속 자손 대대로 전수되어짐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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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생육 번성이에요. 그래서 우리 자녀들의 때에는 어떻습니까? 부모의 증거, 또한 그 조부모의 증거, 그 증조부의 증거, 이 증거가 더해지고 더해진 세대잖아요. 그래서 세대에서 세대로 갈수록 정상적인 믿음의 계보라면 날로 더욱 믿음의 깊이가 더해져야 되는 것입니다. 놀라운 믿음의 굳건한 가문이 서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의 이 상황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지금 다음 세대 예배자들의 멸종 위기예요. 여기 이렇게 우리 다은이, 윤서, 우리 지혜 이렇게 나와 있는 거는 이거는 기적이에요. 우리 이정이 빼먹으면 또 서운하잖아, 그지? 네.
기적인 거예요. 놀라운 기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기적이다 기뻐할 만한 일이 아니라 너무나 또 이게 한편으로 두려운 것은 뭐냐면, 우리 아이들은 그만큼 뭐예요? 함께 예배할 동역자들이 그만큼 적다는 얘기이기도 해요. 그만큼 두려운 일이 많을 거라는 얘기이기도 하고 함께 동역할 만한 사람들이 없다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대 가운데 정말 깨어 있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우리는 그러한 그 어떤 듣기 좋은 얘기들, 사탕 발림의 언어들, 또 우리의 감정을 자극하는 그런 기독교 컨텐츠들, 또 어떤 미사오구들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길 것이 아니라 우리는 깨어서 한 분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자들이 돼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의 첫걸음이 무엇이냐면 오늘 말씀에 나와요. 5절에 보시면 뭐라고 말씀합니까? 야훼께서 구름 가운데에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무엇을 선포하신다고요? 이름을 선포하신다. 할렐루야. 6절에 보시면 6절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아멘. 자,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이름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정체성, 하나님은 대체 누구시냐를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부지런히 읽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우리가 왜 성경을 읽어야 되죠? 하나님을 더 알기 위해서입니다. 내가 어떤 문제에 도움받기 위해서, 내 마음의 평안을 위해서, 그걸 위해서 성경 읽는 게 아니에요. 성경을 읽는 이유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더 알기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알면 알수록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경외하는 자로 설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반대로 왜 이 시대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그토록 적을까요? 하나님의 이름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몰라요. 그냥 하나님은 그냥 내 소원 들어주는 분, 내 인생 어려울 때 나 도와주고 해결해 주는 분. 그러니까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이렇게 뭐가 안 되면 막 원망하고 불평하고 뭐 시험 들었다고 하면서 떠난다 그러고 막 그러는 거예요. 여기 계신 우리 예배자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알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더욱 깊이 깨닫는 가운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더 친근해질까요? 더 가벼워질까요? 우리가 사람에 대해서는 그럴 수 있죠. 사람에 대해서는 친해지면 친해질수록 우리가 함부로 대하기가 쉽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에 대해서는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그분 앞에 내 머리를 숙이게 됩니다.
정말 정신 바짝 차리고, 지금 이 시대적으로 하나님을 가벼이 여기는 이 시대 가운데 제가 좋아하는 표현이 뭐냐면, 그래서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에 대한 여러 가지 많은 그 우리의 표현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표현이 물론 나쁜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고 나의 도움이시고 나의 피할 바위가 되시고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나의 요새가, 막 이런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잖아요. 그 표현들이 나쁜 건 아니지만 자칫 잘못하면 나의 그 사고방식 안에 하나님을 가둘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나의 구원, 그러면 구원이라는 개념 안에 하나님을 가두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시는 분이야. 맞지만 내가 생각하는 구원 안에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내가 그렇게 가둬놓고 믿는다고 착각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신앙 고백을 해요. 하나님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내가 이렇게 하고 저렇게, 그게 아니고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우리 부모 자식 관계 안에도 자녀가 부모님께 효도하는 방법이 뭐예요? 남들 얘기 듣고 야, 우리 부모님은 이렇게 하니까 좋아하시더라, 나도 흉내내고 막 그렇게 하는 겁니까? 그게 아니죠. 어디 뭐 부모님께 효도하는 법 뭐 배워가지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부모님께 효도하는 법 아주 간단합니다. 부모님을 부모님으로 인정해드리는 거예요. 부모님을 부모님 되게. 부모님이란 어떤 분이냐? 부모님이란 무엇인가? 이걸 알면 알수록 부모님을 부모님 되게 인정해드리는 삶을 자녀가 살 수 있고, 그러면 나의 모든 삶으로 부모님께 효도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인정해드리는 그런 깨어있는 믿음의 귀한 예배자들이 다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실 때에는 우리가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맞는데 우리는 사실은 이 표현에 되게 약점이 있어요. 뭐냐면 우리는 왕을 섬겨본 일이 있으세요? 옛날 조선시대였으면 아마 좀 실감이 났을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대통령은 왕이 아니잖아요. 지금 대통령 호소인은 자기가 왕 하고 싶어가지고 막 그러는데, 아무리 왕 하고 싶다고 해보세요. 왕이 되나. 정말 왕정 국가가 아닌 이상 왕이라는 존재는 경험할 수가 없는데, 근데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은 왕이십니다라고 이렇게 표현할 때 되게 그 표현에 어떻게 보면 한계가 있어요. 우리는 왕이 어떤 존재인지를 몰라요. 그래서 드라마에서 영화에서 본 왕, 그 왕의 이미지로 생각할 때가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보통 그런 때 나오는 왕들은 이미지가 어떻습니까?
되게 막 자기 힘을 과시하기만 하고 마음에 안 들면 막 죽여버리고 막 그래서 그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라는 표현을 많은 교회들에서 의도적으로 잘 안 써요. 보통 어떤 표현을 쓰나요? 하나님은 우리의 선한 목자, 예수님은 나의 좋은 친구, 우리 아빠, 네. 뭐 이런 표현으로 이렇게 쓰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신데 그것보다 더 사실은 먼저 앞서는 개념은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문제는 또 뭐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이시라는 표현이 뭔지에 대해서 우리가 잘 모르면 그것도 되게 막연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붙잡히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더욱 주의 진리의 말씀 안에서 깨달아 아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신앙의 초점이 세상 가운데로 기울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께로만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나의 깨어있는 이 시대의 그 기독교의 종교 문화의 어떤 주류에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 붙잡고 과연 그러한가의 신앙의 기준을 가지고 말씀하신 대로만 순종하는 그러한 주님 앞에 깨어있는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믿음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